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들 만나러 이제 서촌에 왔습니다. 먼저 와가지고 카페 가서 좀 뭐 좀 정리하고 친구들 만나려고. 제가 자주 가는 카페라서 뭐 카페 같은 거 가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이따가 친구들 만나면은 뭘 입고 다니는지 뭐에 관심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문 앞에서부터 커피, 좋은 커피 냄새가 지금 나고 있어요. 궤도는 커피 워낙 잘해가지고 맛은 보장 드릴 수 있고 워낙 잘하는 곳이니까. 이제 자기가 먹은 원두가 마음에 들면은 여기서 따로 원두를 이렇게 판매를 하고요. 그 원두 같은 경우는 갈아달라고 하시면은 갈아주시니까 집에서 이제 갈기 귀찮으신 분들은 갈아달라고 하시고 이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즈케이크랑 드립커피 이렇게 나오고, 에티오피아 원두를 두 개를 섞어서 이제 만드신 거래요. 그래서 라벤더랑 스트로베리 그리고 자두, 포도 뭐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뒤에 보면은 그 노트에 대해서 설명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피 마실 때 어떤 맛이 좀 느껴지는지 확인도 해보고 드시면은 좀 좋을 것 같고, 자기 취향을 찾는 데도 좀 도움이 돼요. 근데 이거 직업병인 게 이제 grape 오타 났거든요. 지알에이피인데 지알피에이라고 써있죠. 아무튼 그리고 이따가 이제 친구들 오면은 친구들이랑 커피도 마시면서 이제 좀 얘기도 하고 그러려고 지금 이따가 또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이제 하나둘씩 도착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커피 좋아하는데.
이 차는 아티클 서촌이라는 카페를 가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이거 지나쳐도 되나?
저번에 왔다가 자리가 없어서 실패해서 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쿠조! 지금 세 명이 다 아우터, 똑같은 아우터 입고 있어요. 곧 이제 파아카이브에서 출시될 예정인 이제 bomber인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개빵빵하거든요. 오늘 영도인데 반팔에 이거 하나 입고 나왔는데 아주 따뜻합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는 에티오피아 시다모라는 이제 원두 사용한 거고요. 원래 에티오피아 쪽 맛을 좋아해가지고 필터 있는데 가면은 에티오피아 계열 좀 많이 먹어보는 편이에요, 보통. <clears throat> 음. 자, 다음 삼 차 카페로 이동합니다. 친구들 쇼핑한 거 이제 구경 좀 하러 갑니다. 언박싱 지금 친구들도 못 본 물건들이 와가지고.
현우 거도 꽤 무거운데?
어때요? 지금 기대되나요?
기대됩니다.
야, 너무 좋아.
야, 여기다 손가락 넣고 들고 가.
어, 내, 내, 내려줘요.
그게 편해.
카페는 아까 갔던 아티클 seochon 바로 건너편에 있는 이제 퍼멘티드라는 카페인데요. 여기에 이제 사랑채 같이 단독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 얘기하고 언박싱하고 하는 거 좀 보여드리려고.
근데 존나 힘드네.
이 안쪽에 이제 네 명이 앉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어.
어, 형 혹시 날카로운 거 좀 있어요?
나 날카로운 거 있음. 열쇠.
나? 나 그냥 이거 뜯으면 돼 여기.
와.
와.
이 군용 텐트 아니야? 야, 모포 아니냐? 모포?
어, 졸라 큰데?
됐어 됐어.
This is Prada. 프라다 코트?
네.
야, 색깔.
컬렉션 나왔던
주머니 쪽
그 친구 키만 해요, 코트가. 야, 야, 아니 이게 화면에 한 번에 안 잡혀. 너무 길어가지고. 야, 이거 진짜 어디까지 내려오냐?
진짜 길긴 길다.
야, 씨. 야, 너 그거다, 디멘터.
근데 멋있어, 길면.
어, 괜찮아.
이게 탈부착이 돼요.
어. 이제 이너가 탈부착이 되네. 이거 그러면은 그냥 봄 같은 때도 입을 수 있겠네.
그럼요.
그냥 내피 떼고. 이거 매장가가 얼마죠, 이거?
육백구십입니다.
매장가 육백구십만 원. 사이즈 뭐죠, 이거?
오십 사이즈입니다.
오십 사이즈. 옆에 있는 친구도 한번 입어본다고.
이게
어? 지금 입은 거 뭐죠? 티셔츠?
언타일드 아이들인데요?
한번 보여주세요. 등판 보여주세요 한번. 아, 멋있네. 너 키 몇이냐?
저 팔십인데요?
어?
팔십이요.
백팔십이 지금 오십 사이즈 입은 거거든요?
남녀 공용이야?
아니에요, 따로따로 돼 있어.
거의 똑같아요. 거의 발에 걸치는 느낌이라. 따뜻해?
네. 이렇게 하면 터트릴 수 있어요.
아, 아, 주머니가 높이 있구나.
주머니가 여기 있어요.
형, 근데 오공
여기도 주머니 있어요?
오공 사길 잘했네.
오, 뭐야 이거.
여기도 있고.
아, 아, 여기도 있구나.
야, 비싸니까 주머니가 많네.
야, 이거 캥거루 주머니 같다 이거. 가는 장소 가려서 입고 가야겠다. 앵간 좀 불편한데 가면은 이거 힘들겠는데?
야, 용아, 너 그냥 이거 입고 다녀라.
아, 뒤에
이게 뭐 이게 이게 이게지. 그 bomber 뭐예요?
하 프로 마십니다.
빼도 빼야 멋있다.
사이즈 몇이에요? 이, 음, 이 사이즈 어때요 이거?
이거 제일 큰 거요. 투, 투.
무게감이나 뭐 두께감 이런 거?
이렇게 바주카포처럼 요 느낌이 나서 이뻐요.
네. 뒤로 한번 돌아와 주세요. 음.
지퍼도 아주 잘 올라가고요.
아, 질감이 졸라 좋다.
주머니에 또 이렇게 달려 있고. 아니, 아, 이쪽에.
요게 예쁜 것 같아요. 이 팔 쪽인데 시보리가 딱 숨겨져 가지고.
아, 안쪽으로?
네.
안쪽은 숨겨지고 바깥쪽은 또 나오지, 안쪽 살짝.
맞아요.
오늘 입은 거 사이즈 좀 물어보려고.
백팔십이에 칠십 킬로그램.
네. 백팔십이에 칠십 킬로그램.
일 사이즈입니다.
일 사이즈 입었대요, 이 친구는. 아까 그 친구랑 거의 스펙 비슷한데 얘는 제가 일 사이즈 입었거든요? 일 사이즈 입었는데 뭐 어깨나 이런 거 겨드랑이 같은 데 끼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넉넉 넉넉해.
일, 이 사이즈 사실 뭐 그렇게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고 그냥 조금 여유 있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 사이즈 입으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는 지금 일 사이즈 입었답니다.
Yes.
오늘 착장 한번 소개해 주시죠.
볼캡, 플레이스테이션,
발렌시아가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이너는
발렌시아가 티셔츠입니다.
발렌시아가 티셔츠, 바지는요? 바지도 바지도 발렌시아가, 그리고 신발은
일반 더비예요, 그냥.
일반 더비랍니다. 오늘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세 번째 커피는 이제 디카페인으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건너편에 아티클 서촌 이제 아까 저희가 간 카페가 있고 바로 맞은편이거든요. 그냥 저희끼리 조용하게 있을 수 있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또 이제 카페 같은 거 보여드릴 거 있으면은 이제 제가 한번 가서 괜찮은데 한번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